네, 곰치를 잡고 나서 잠시 동안 쉼을 가졌던 포세이돈 키우기. 오늘은 올마이티 잡으러 갑니다. 아랭님, 만발의 준비가 됐나요?
네. 준비가 됐어요.
모든 스킬과 모든 장비와 갖춰졌나요?
그동안 올마이티를 잡기 위해서 단단히 준비를 해버렸어요.
만발의 준비?
자, 그렇다면 바로 만나보도록 할까요?
좋았어요.
자, 아뽀게임티비 포세이돈 키우기로 돌아왔어요.
What's up, yo, baby?
야, 포세이돈 키우기로 돌아오기 한참 걸려버렸다.
아, 돌아 돌아 깊은 바다라서 깊게 들어왔죠.
그렇죠.
요?
우리 아뽀게임티비를 사랑해주시고 기다려주신 분들이 많이 계신 걸로 알고 있어요.
아, 그럼요.
일단 감사드린다는 말씀 먼저 전하고 싶네요.
아, 다시 한번 thank you.
자, 그러면서 아뽀게임티비 더욱더 열심히 하겠다는 다짐을 가지고 오늘 해신을 만나버리겠다.
해신이요?
그렇죠.
바다의 신?
바다의 신.
야?
그동안 어떻게 키웠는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
아, 궁금해요.
우리 아뽀게임티비는 잠깐 쉬었지만 열심히 키웠거든요.
포세이돈은 계속해서 크고 있었다는 사실.
자, 일단 장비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무기는 사십구 레벨이 됐어요.
왔다매 왔다매 이건 뭔가요?
레벨을 엄청 해버렸죠?
뭐 새로운 장비가 나온 것은 아닌데 레벨이 엄청나게 상승.
그렇죠. 사십구 레벨을 찍어버렸다라는 거. 포세이돈의 목걸이 레벨 오십 보이나요?
어, 본 amulet 장비보다 일이 높아요.
그렇죠.
이 비밀이 있나요?
조금 더 잘 뽑혔어요.
그런 단순한 비밀이.
그렇죠.
야,
레벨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신화 사 등급 장비가 더 많이 들거든요.
강아지라고 많이 들죠?
지금 현재는 여섯 개가 있어야 일 레벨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
와우 와우.
자, 그러면서 장비 효과도 이렇게 올려주고 있다라는 거. 마지막 포세이돈의 반지 이십팔 레벨까지 찍어버렸네요.
어, 본링 좀 약소하네요.
그렇죠. 골드를 많이 얻는 반지죠.
그렇죠?
그러면서 공격 속도도 올려주거든요. 하지만 경험치가 조금 더 중요한 것 같아서 목걸이를 올려버렸어요.
아리 형님의 선택은 목걸이에 힘을 더 실어서 반지는 살살 따라오게 만드는 그런 세팅.
그렇죠. 이번에는 반지도 업그레이드 해줘야 되겠죠.
그럼요, 언제든 올려줘요.
자, 코스튬은 모두 다 각성된 상태거든요.
와우 와우.
자, 지금까지 나온 코스튬 모두 구매했고 모두 풀 각성된 상태예요.
코스튬 졸업.
자, 룬이라는 게 나왔었죠.
어, 새로운 컨텐츠 이거 나 처음 봐요.
아, 그래요?
그래요?
자, 룬 나온 지도 꽤 됐거든요. 그래서 노멀 같은 경우는 오백 렙대, 레어는 이백 렙대, 에픽은 백 렙대, 유니크 칠팔십 렙대, 레전드 삼십 렙대, 신화 이십 렙대를 찍고 있다라는 거.
아, 요거의 효염은 뭔가요?
효과들이 이렇게 있거든요. 최종 공격력을 올려주기도 하고 보스 데미지를 올려주기도 하고 스킬 데미지, 기본 공격력 데미지까지 올려준다라는 거. 무조건 올려야 되겠죠?
새로운 장비가 안 나온 데는 룬이라는 비밀이 있었네요.
그렇죠. 자, 지금까지 아뽀게임티비는 소환에서 룬 뽑기가 있지만 단 한 번도 뽑지 않았다라는 거.
왜냐고요? 여러분과 함께하기 위해서.
그렇죠.
이야.
자, 다음 스킬 같은 경우는 모든 스킬을 다 열어버린 상태예요.
어, 스킬도 새로운 게 나오진 않았네요.
그렇죠. 스킬은 그대로이면서 대신 또 달라진 게 있거든요.
어, 뭔가요?
자, 각성 완료라고 되어 있죠. 노멀 스킬을 각성시켜 줄 수 있고요. 모두 다 각성 완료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레어도 모두 다 각성 완료가 되어 있죠. 에픽도 모두 다 완료를 해버렸다. 아직 유니크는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각성을 하지 못했다라는 거.
이것은 여러분과 함께 커가도록 해요.
그렇죠. 자, 아뽀게임티비 유저 정보를 보도록 할게요.
어, 좋아요.
아뽀게임티비 레벨 삼만 사천육백삼십팔, 공격력 일자 천구십 회, 공격속도 삼백십이 퍼센트, 총 이동속도 삼백육십 퍼센트, 스킬 쿨감 삼십 퍼센트, 보스 데미지 백사십칠, 스킬 데미지 백오십육, 기본 공격 데미지 천육백칠십일, 크리티컬 팔십 퍼센트까지 찍었네요.
아우, 사천구십육 크리티컬이 팔십 퍼센트.
그렇죠.
야.
어마어마하게 세졌거든요.
아, 세요, 세요.
자, 현재 이 스펙으로는 올마이티가 오버 스펙이거든요.
아, 오버했죠?
좀 일찍 잡으시는 분들은 공격력이 삼천육백 회 정도면 잡으시는 분들도 있어요.
스킬 조합으로 잡아낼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야.
대신 보스 데미지가 구십 퍼센트 이상 찍혀 있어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그 정도가 되면 스킬 조합을 통해서 올마이티도 잡아낼 수 있다라는 거.
그런데 우리는 엄청 넘어섰네요.
일자까지 올라와 버렸죠.
일자.
자, 삼천육백 회 정도면 retry도 많이 하면서 잡아내야 되거든요. 오천 회 정도면 충분히 잡아낼 수 있는 스펙이다.
여유롭게 잡아내는 스펙인데 우리는 일자 천에.
그래서 오늘 공격력을 조금 더 떨어뜨려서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과 함께하기 위해서 올마이티를 공략 안 했다는 사실 그거 기억해 주세요.
자, 그동안 곰치를 잡은 이후로 올마이티를 안 잡고 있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전투력이 그만큼 상승하는 동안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올마이티를 함께 잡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었다라는 거.
기다려주신 여러분과 함께 잡는 이 시간, 우리가 기다려왔던 아주 소중한 시간.
자, 오늘 올마이티 요놈 공략해 보도록 할게요.
해마 해마는 죽었다.
해마를 잡기 위해선 우선 스킬 세팅 해봐야 되겠죠?
그렇죠. 세팅 중요합니다.
첫 번째, 아이스볼 특성 이 번을 가져가도록 할게요. 아이스볼을 통해서 올마이티를 묶어놓고 두들겨 패겠다.
아, 묶어놓고 패겠다.
그리고 각성은 완료된 상태이기 때문에 특성 이 번도 각성되어 있는 상태예요. 두 번째, 포세이돈의 심판 특성 이 번. 세 번째, 소용돌이 역시 특성 이 번. 네 번째, 물기둥 특성 이 번. 다섯 번째, 돌진 특성 이 번. 역시 각성이 되어 있는 특성 이 번이에요. 올마이티가 쫄들을 막 뽑아내거든요.
아, 쫄이 나와요?
그렇죠.
혼자가 아니에요?
그래서 그놈들을 쫓아가서 두드려 패겠다.
아, 돌파, 돌진!
마지막으로 해신 특성 이 번까지 가져가도록 할게요.
우리 해신 어떻게 이펙트 좀 세졌나요?
이펙트는 그대로예요.
그대로.
자, 그리고 분피씨 같은 경우는 장착하지 않아도 쿨 타임마다 사용 가능하거든요.
아, 요거 분피씨 챙겨줘야죠.
역시 특성 이 번, 그리고 파괴상어도 장착하지 않아도 소환되거든요. 역시 특성 이 번으로 가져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창 던지기도 역시 장착하지 않아도 스킬이 발동되죠. 그래서 특성 이 번으로 가져가도록 할게요.
기본으로 깔리는 normal, active, passive, active 소환수. 아우, 좋아라.
자, 패시브는 전부 다 특성 이 번으로 간다고 보면 돼요.
그렇죠.
자, 승급 능력치는 공쿨로 가져가도록 할게요. 공격력 플러스 스킬 쿨감을 가져가는 거죠.
좋아요.
자, 현재 전투력 일자 이천오백까지 올라왔거든요. 이걸 조금 낮춰서 도전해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낮출 건가요?
자, 스탯 포인트를 초기화해서 공격력을 좀 낮춰볼게요.
어, 좋아요.
스탯 초기화! 자, 모든 스킬을 다 뺐거든요. 그런데도 칠천오백 개가 돼버렸네요.
아, 요러고 잡아줘야 될 텐데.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아, 기대됩니다. 어떤 결과가 나올지 여러분도 궁금하시죠?
자, 과연 십삼 단계 올마이티 승급전 처치를 할 수 있을지 가보도록 할게요.
아, 기대돼요.
자, 스킬 오토는 껐어요. 끄고 들어가자마자 일 초 후에 오토를 눌러주도록 할게요.
일 초 기다리세요.
올마이티 도전! 일, 오토! 자, 지금 데미지 들어가죠?
아우, 심판. 심판 때렸죠? 어, 쭉쭉 빠지네요.
야, 데미지가 지금 빠지고 있어요.
아, 그럼요, 그럼요.
자, 지금 데미지가 빠지면서 쫄들 나오는 거 보이나요?
어쩔 따고.
자, 대시로 이렇게 쫓아가서 때리는 거 보이죠?
돌진, 돌진.
야, 그래도 강하긴 강해요.
엎치락 뒤치락 하고 있어요.
과연 잡아낼 수 있을지? 야, 계속 미스 뜨거든요. 그래서 아이스볼을 스킬을 써야 데미지가 들어가요.
그렇죠. 잡아놓고 때린다. 아까 아령님이 강조했던 부분이죠. 어?
그렇죠. 야, 현재 상황이면 충분히 잡을 수 있을 것 같죠?
아, 가뿐하죠, 가뿐해요.
과연, 과연 십삼 단계 승급전을 올라갈 수 있을지?
드디어 드디어 잡아내는 우리의 올마이티.
야하! 전투력 일자 오천이 돼버렸어요.
쭉 뺐는데 칠천 회에서 일자 오천 회 됐어요.
와, 어마어마하거든요.
올려주면 어떻게 될까요?
자, 그러면 빼놨던 스탯을 올려보도록 할게요.
좋아요.
자, 모두 max.
Ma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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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x. 자, 이렇게 했더니 이자 오천까지 올라버렸어.
아, 좋아요.
와, 어마어마한가요?
그럼요, 그럼요. 기다린 보람이 있어요.
두 배 올라버렸다라는 거.
올라, 올라, 올라.
자, 오늘 아뽀게임TV 포세이돈 키우기 한번 해봤어요.
오랜만에 만나본 포세이돈 너무나 반가웠어요.
지금 현재 사냥 스킬도 살짝 바꿨거든요. 소용돌이, 물기둥, 포세이돈의 심판, 그리고 수룡, 파도, 해신 이렇게 사냥을 하고 있어요.
현재 사냥을 하는데 최적의 세팅이라는 거죠.
그렇죠.
야,
그동안 계속 업데이트가 되면서 스킬 세팅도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바뀌고 있다라는 거. 자, 그렇다면 더 멋진 모습으로 돌아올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은 여기서
안녕.